에베소서 일 장 삼 절 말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살 때 복이 있는 사람과 복이 없고 화가 있는 사람은, 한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복을 받을 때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이 복은 하나님 전용입니다. 하나님이면 이것이 있지 다른 천하에 어디에도 사람이 가져야 되는, 가질 수 있는 이 복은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똑똑히 깨달아 아는 사람은 하나님 외에는 바라볼 것이 없고 하나님 외에는 찾을 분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이 복은 이 세상에도 하나님 외에도 많이 있다 여기니까 하나님 버리고 이 세상을 향하여 더욱더 크게만 주력하고 크게만 의지하고 크게만 따라가는 그런 어, 사람이 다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요. 자기가 아무리 이 복은 하나님에게 있지 아니하고 세상에 있다 해도 결국은 하나님에게서 복이 나오는 것을 마지막은 다 알게 됩니다. 모든 화도 이 세상 저것이 내게 화를 준다, 저것이 화를 준다, 이것이 화를 준다 해도 그 근본은 하나님에서 복이, 화가 나오는 것이지. 그러니까 어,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다 하나의 심부름꾼이고 하나의 이용물로 사용하는 것뿐이지 근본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복이 나오니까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고, 하나님에게서 화가 나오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없고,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또 복을 충만히 받으려면 그분을 사랑할 때 그분의 복을 충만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분을 사랑하지 아니하고는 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분을 미워하고 그분을 싫어하고 그분을 대적하고, 그런데 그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분을 대적하면 반드시 화가 오게 됩니다.
무엇이라 해도 누가 뭐 천하가 다 아니라 해도 이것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은 불택자, 불택자는 점점 잘되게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살아도 이 불택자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분깃으로 주었고 이 세상이 잘 되도록 해서 죽는 날까지 이 세상이 잘 되도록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찾을 기회도 없도록 되어 있는 것이 불택자입니다. 이것이 저주 중에 제일 큰 저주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도 점점 잘 되는 것은 가장 큰 저주라 그 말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면 자꾸 뭔가 이렇게 고통이 오고 뭔가 다고 불통이 되고 하나님을 떠나니까 이 견디지 못할 만한 그런 불행이 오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이 은혜입니다. 죄를 지으면 그렇게 자기의 고통이 오고 큰 이런 불행이 올 때는 하나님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 그 말이에요. 그 시편 칠십삼 편에 보면 거기 보면 자기가 깊이 모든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는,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잘 되는지, 얼마나 잘 되는지, 얼마나 지위도 가지고 또 부여도 가지고 영광도 가지고 하나님을 버리면 버릴수록 더 잘 되니까 저들은 무슨 복이 있어서 저렇고 나는 조그마한 죄 하나만 있어도 하나님은 날 징치를 징치하신다. 그래서 내가 가난도 오고 고통도 오고 모든 천대도 오고 조그만 거 하나 잘못해도 그것이 전부 내게는 화로 오더라. 그래가지고 도무지 하나님을 이해를 못하고 저 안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다 이 하나님을 버릴수록 점점 잘 되느냐. 도무지 하나님을 내가 이해할 수 없다. 내가 큰 고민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어, 사람을 눈을 띄게 해서 그 이후의 모든 것을 다 보도록 했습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난 그 이유를 보도록 보고 나니까 비로소 알게 됐습니다. 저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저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들이 왜 저렇게 잘 되는지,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큰 이런 어, 미끄러지듯 사망 속으로 그냥 곤두박질 치는 것을 봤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들은 이 세상에서 한번 하나님을 떠나면 고통이 되고 하나님을 떠나면 불행이라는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이 하나님 떠나서 고통을 당하면 그게 복입니다. 그걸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 이 마음이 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복이다. 그 말입니다. 조금만 어, 이래도 어려움 만나고 잘못해도 어려움 만나고 또 잘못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큰 어려움을 줘서 항상 어려움 속에 있도록 해서 이 모든 징계의 어려움이나 이런 연단의 어려움이나 어려움 속에 줘서 항상 공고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이 믿음과 기쁨을 주노니까 그 어려움 속에서도 어, 믿음을 가졌으니까 담대하고 평안하고 기쁘고 그렇게 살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살 때 그 결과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필요한 이 복을 주시고 또 마지막은 이 세상에 있는 복을 하나도 안 주시고 마지막은 전부 주를 위해서 다 드리는 이 복을 주십니다. 그 복을 받고 난 뒤에 마지막 심판을, 심판을 통과하고 나니까 그 뒤에 영광과 존귀와 부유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됩니다. 근데 그날에는 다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리는 나라요. 그러니까 모든 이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화의 근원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화를 받으면 그로 인하여 고통이 오고 그 고통의 시작은 하나님, 하나님에게서부터 시작된다. 그러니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지 누구를 두려워하겠느냐. 이 세상은 마지막까지 이 세상에 있는 잠시 동안은 어려움도 줄 수 있고 뭐 어, 고통도 줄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도 어, 우리의 몸, 몸 밖에는 몸이나 소유나 육신의 생명이나 이런 것만 하나님이 허락을 했지 그 사람의 하나님과 연결된 그 생명의 문제는 손도 못 대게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디까지나 아무리 대적이 많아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과 연결할 수 있는 요 생명생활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생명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그 사람의 복을 주십니다. 그게 상으로 주신다. 그런 속에서도 이겼으니까 이 복을 줄 때 그걸 상이라 그럽니다. 잘했다고 주는 것이 상 아닙니까? 잘했다고. 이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으니 너는 복을 받으라. 너는 이 어려움이든 이 평안한 때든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살았으니 너는 어, 이런 화를 받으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의 화복의 근원이시고 생사의 근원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내가 두려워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징계를 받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징계는 없고 하나님을 떠나도 죄를 지어도 점점 잘 되는 사람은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 것으로만 자꾸 크게 해주고 많게 해주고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하나도 없게 만들고 세상으로만 참 점점 많아지고 더 크게 되면 그것이 저주 중에 저주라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걸 보고 부러워하는 사람, 나도 저러면 참 좋겠는데, 이게 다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시편의 이 칠십삼 편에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다가 그 뒤에 결말을 보고 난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 그랬습니다. 멸망 직전에 잠깐 잘 되는 그것을 보고 부러워하느냐, 이 멸망과 그들의 이 땅에 잘 되는 것을 함께 봐라. 그게 부러울 일인가? 그게 부, 부러울 일이냐? 참, 어, 그건 안타까운 일이고 참 불쌍한 일이고 내게 저런 형편 주지 않아서 내게 감사할 일이지. 그래서 우리는 어, 주신 이 복의 이 은혜를 항상 하나님에게만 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 어떻게 복을 구합니까? 이 복이라는 것은 우리는 겨우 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을 받으면 됩니다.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요. 주실 때 우리는 넓적 받으면 되는데 받지를 않으니까 그 사람이 부인을 해버려요. 주는데 손을 내밀지도 않고 또, 어, 주었으면 그걸 집어 던져버리니까 이 사람은 복을 줘도 발로 차버리는 사람이라. 우리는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복을 줄라 해도 내가 복을 받지를 않으면 그 복은 내, 나의 복이 안 됩니다. 이 받는 노력을 가르쳐서 믿는다 그럽니다. 믿는 것이 받는 노력이요. 우리는 이 믿음으로 인하여 이 복을 받는 겁니다. 그 믿음이 행하기까지의 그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행하기까지 되려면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 믿기는 믿는데 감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그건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요. 정말 믿으면 감사가 나옵니다. 찬송이 나옵니다. 그럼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감사할 수가 있느냐, 이렇게 어, 고마울 수가 있느냐, 이렇게 은혜로울, 은혜로울 수가 있느냐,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마음이 나올 때 그 사람은 믿는 표시입니다. 그게 믿는 표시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마음으로 정말 믿으면 입으로 시인을 합니다. 감사도 하고 합에 구하기도 하고 기뻐하기도 하고. 우리는 이 감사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감사는 반드시 믿음에서 나옵니다. 믿으라 하는 말이나 하나님을 찬송이라 하는 말이나 같은 말 아닙니까? 믿을 때 찬송이 나오니까 우리가 믿고 찬송해라. 또 찬송, 입술로 찬송하는 거기서 그치지 말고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몸으로 순종하는 거기까지 가야 됩니다. 필연적으로 찬송을 하게 되면 그 몸은 거기에 따라서 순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내게 은혜 베풀어서 이렇게 고마운데 내가 하나님의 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니까 그분에게 순종을 해야 되겠다. 그 순종은 곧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요. 하나님을 사랑 안 할 수가 없고 이웃 사랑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찬송한 사람은 사랑할 때에 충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충성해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해라. 이것은 다 찬송에서 나옵니다. 감사에서 나옵니다. 감사가 넘칠 때 나온다. 이 감사는 어디서 나옵니까? 믿음에서 나옵니다. 안 믿고는 그렇게 감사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 지난주에는 추수감사절인데 우리가 추수란 것은 받는 것이요, 밭에 열매가 나서 자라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신데 이제는 다 자라고 난데 너는 이 베어서 어, 너 창고에 집어넣어라. 너는 수고한 거 하나도 없고 너는 그냥 베어서 그걸 추수해서 너 것을 가지라. 즉 내가 만든 구원을 너는 받아 가지라 하는 겁니다. 이게 추수입니다.
자, 그래서 받는 것이 곧 믿음이요. 받는 그 낫을 가지고 어, 그 들에 있는 그 벼를 어, 볏단을 갖다가 아, 곡식 단을 갖다가 자르는 것이, 그것이 믿는 것이요. 믿는 노력이라 말이에요. 그 수고를 안 하니까 믿는 노력에 수고를 해야 되는데 믿으려고 하는 그 노력의 수고가 없으면 하나님이 그 추수할 밭을 다 줘서 너는 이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은 이 밭에 있는 추수를 해서 너 창고에 너 것으로 받아라 이런데 그것을 안 하는 겁니다. 믿는 일을 안 한다 말이야. 믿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들어야 되고 믿음은 들으면서 나니 듣는 일, 믿는 일, 그대로 찬송하는 일, 이거는 필연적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이 수고와 노력을 해야 됩니다. 먼저 주님의 이 하나님의 이 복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복에 대해서 주신 복을 먼저 생각해야 된다. 자, 복은 첫째 어떤 복이 있다고 배웠습니까? 우리 위하여 희생하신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위하여 희생을 하신 가장 그 희생하신 복이 있습니다. 희생이라는 것은 사랑이 없으면 대신 희생을 못합니다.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못 견뎌서 우리 위하여 대신 희생을 하셨습니다. 어떤 희생하셨습니까? 사활로 희생하셨습니다. 대신 죽으시고 대신 부활하신 이것이 희생입니다. 수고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아는 것은 그 사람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희생하는지 희생이 없는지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기를 사랑한다는 것은 부모는 한없는 희생을 아끼지 않고 합니다. 어떤 수고가 되고 어떤 희생이 돼도 그 자녀를 위해서 할 때 그것은 뭐 사랑의 표시라고 말이에요. 사랑이 있으면 필연적으로 대신 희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하나님이 사람 되어서 우리 위하여 대신 사활하신 이 희생의 이 사랑을 우리가 생각을 합시다. 이, 이 사활의 구원이요, 사활의 은혜요, 사활의 복이요, 사활을 주신 복이라. 또 그 다음엔 대속의 복, 우리 위하여 이 희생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를 없는 사죄의, 사죄의 은혜를 주신 거, 치킹의 은혜를 주신 거, 화친의 은혜를 주신 거, 영생의 소망의 은혜 주신 거, 이것이 대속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주어서 온전한 사람, 참사람을 만들어 준 겁니다. 이 참사람 만드는 이것이 대속의 은혜요. 이걸 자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로 인하여 주신 구원이 기본 구원이라. 구원을 주셨다. 결과가 바로 구원이요.
이 사활의 대속의 이 결과는 구원이라 그 말이에요. 기본 구원 여섯 가지. 우리가 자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미 이 구원은 받은 구원이요. 받은 구원을 생각하면 우리가 참 마음에 든든합니다. 내가 조건부로 받은 것이 아니라 조건, 무조건 받은 겁니다. 조건 없이 받은 겁니다. 믿든 안 믿든 행하든 행치하든 이거와 상관없고 죄를 짓든 어, 죄가 있든 없든 상관이 없는 하나님 누구나 택자에게 주신 이 구원이요. 여섯 가지 구원입니다. 이거 생각하니까 얼마나 안심인지. 내가 죄가 있으면 못 받을 이 구원은 참 마음에 불안해서, 그런데 어떻게 죄를 지어도 내게는 이 구원은 취소시키지 아니하고 항상 이 구원을 가질 수 있도록 해주신 이 기본 구원의 은혜가 참 든든합니다. 참으로 안심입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죄를, 죄가 많고 아무리 변동 많고 그래도 이 기본 구원은 변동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본 구원에 대해서 항상 은혜를, 어, 은혜로 생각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떠날 수가 없고, 기본 구원이 없, 없다고 여기고 그냥 내가 믿어야 구원 얻고 내가 행해야 구원 얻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건설 구원밖에 없던 사람은 항상 불안합니다. 불안하다 말이에요. 내가 이렇게 해도 마지막에 죄를 지으면 지옥 간다. 지옥 가는 거 아니냐. 이건 속에 참 평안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본 구원은 이런 죄악이 있어도 우리는 다 우리의 영과 심신의 형체는 다 천국 간다. 다만 심신의 기능은 갈 수 있고 못 갈 수 있는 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항상 불안하고 이렇게 두렵고 또 소망도 되고 이렇지만은 우리 기본 구원에 대해서는 이거는 확정이요, 확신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에, 공부해 주신 여섯 가지 기본 구원, 일, 이 번, 이 번, 삼 번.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의 아들이요. 또 우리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할 몸이요. 또 우리는 영생하는, 영원토록 영생하는 생명을 받아 가진 우리라. 이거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받는 기본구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 받는 기본구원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라는 이 관계가 맺어진 이것이 기본구원입니다. 기본구원. 기본구원 중에서 제일 큰 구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로 연결이 된 겁니다.
이게 생명의 제일 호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생명의 일 호는 우리의 몸이 생명을 갖는 것인데, 즉 부활한다. 몸이 부활하는 겁니다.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이것은 영원히 부활하는 것이지, 우리가 이 몸을 가져도, 육신의 몸을 가져도 잠시 있다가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나사로의 부활한 나사로는 반드시 죽게 됩니다. 그런 몸이 아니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합니다. 다시는 죽지 않는, 쇠해지지 않는 이런 몸으로 부활한, 이것이 몸의 생명을 얻는 겁니다. 마음에도, 이 마음도 이런 마음이 아니라 부활한 마음은 이런 어, 불신의 마음이나 이런 어, 참 하나님을 어, 그 잊고 사는 그런 마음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이나 이 세상을 어, 좋아하는 마음이나 이런 것은 하나도 없는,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만 생각하는 요 마음으로만 살도록 다시 납니다. 다 변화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우리 자체의 생명, 우리 영의 생명, 영의 생명, 영이 죽은 영이 살아나는 요 어, 것이 영원토록 영생하는 생명을 받아가진 우리라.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계에서는 생명 문제요. 하나님과 우리는 아들이 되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 되고, 이것도 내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생명이라. 이 몸이 부활하는 것도 몸의 생명이라. 우리의 마음이 부활하는 것도 마음의 생명이라. 우리의 영이 부활하는 것도 마음에 중생하는 생명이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맺어진 요 생명을 얻는 것이, 이것이 기본 구원의 하나님과 관계에서 얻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나머지 세 가지는, 세 가지 직책은 피조물과의 관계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이 기본 구원입니다. 은혜요. 피조물에 대해서. 자, 우리는 하나님 관계에서 이런 큰 은혜를 받고 복을 받고 피조물에 대해서 이렇게 큰 이런 복을 받으니 이보다 더 참 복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이 복과 은혜를 생각할 때 거기에서 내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나오는 것이 필연적이요. 내 마음속에 감사와 이런 기쁨이 나오지 않거들랑 아직도 내가 믿는 것이 부족하니까 그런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본구원 여섯 가지를 자꾸 생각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받은 생명, 또 피조물과의 관계에서 맺는 그 직책, 이 직책과 이 생명이 얼마나 귀하고 귀한지 오늘도 우리가 이로 인하여 기뻐하는 자, 이로 인하여 감사하는 자, 감사니까 주와 아, 모든 사람을 위해서는 충성하는 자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어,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